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서머너즈워. 자, 오늘은 하늘무희, 물속성 하늘무희입니다. 버프를 받았죠. 기본 공격 자체가 빗맞음 발생을 증가시키는 게 있고요. 두 번째는 칼날부채, 적을 삼 회 공격해서 오십 퍼센트 확률로 강화 효과를 제거하고 강화 효과 하나당 아군의 공격 게이지를 십오 퍼센트 증가시킵니다. 와우! 공격 속도에 따라 위력이 증가하고요. 세 번째는 신기루의 춤, 이게 핵심이죠. 아군에게 걸려있는 강화 효과는 길게, 약화 효과는 더 짧게 아군의 체력을 회복합니다. 힐도 있습니다. 회복력은 공격력 비례. 그리고 리더 스킬이 생겼습니다. 길드 전투에서 공격속도 이십팔 퍼센트. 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 대박이죠. 저는 공속 공격력으로 갈 건데 일단 키워놓고 한번 봐야겠습니다. 효과 저항은 이십오 퍼센트 각성하면 생기니까 보너스죠. 자, 각성부터 시작. 쌍부채, 부채 하나에서 쌍부채, 미향. 시작은 하나도 안하고 그냥 바로 육성 한번 가볼게요. 한번 써보고 싶어서 빠르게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자, 오성 만들어 왔고요. 바로 육성 넘어갈게요. 무희가 안 나와가지고 어쩔 수가 없습니다. 시작이 하나도 안 돼 있지만 그래도 육성 바로 가보겠습니다. 이 녀석은 조합몹도 없더라고요. 자, 미향 육성 성공! 바로 렙업하러 올게요. 자, 레벨업 하고 왔고요. 자, 기본적으로 기본 공격 자체가 빗맞음 발생 확률 법 디버프를 겁니다. 그리고 요걸로 공격하는 거고요. 세 번째 스킬 같은 경우는 그거죠. 힐입니다. 힐. 두 번째 공격으로 때려주면 될 것 같아요. 이 신기루의 춤은 버프를 길게 해주니까 지금 저는 면역이 하나 걸려있으니까 면역이 한 턴 더 증가하는 것밖에 효과가 없죠. 그리고 힐이니까 일단 공격력을 제가 룬을 박아놨기 때문에 한번 때려볼게요. 오, 어이쿠 죽겠네. 하지만 써주면 바로 해제가 돼버리죠. 그리고 힐이 저만큼 차버리죠.
자, 그래. 빗맞음이나 걸려라. 아이고, 안 걸렸네. 폭주 기반이기 때문에 턴 획득. 칼날부채. 호, 이거 아프다. 하지만 신기루의 춤. 힐이 이만큼. 아! 엔지, 엔지. 자, 역시 지원형이기 때문에 혼자 오면 안 됩니다. 자, 테스트를 봐야 되기 때문에 불사제. 불사제도 버프를 받았죠. 리더 스킬이 생겼습니다. 아레나에서. 참람환상은 여기서 써주면 안 되겠죠. 당연히 버프가 좀 더 많이 나오고 나서 써줘야겠죠. 자, 전생술 이것도 죽기 전에 아군한테 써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의미가 없고요. 면역이 없네. 괜히 데리고 왔네요, 쟤는. 자, 여기서 이제 신기루의 춤을 춰준다면 우리는 무적이 두 턴, 면역이 네 턴이 돼버리는 거죠. 가자. 와, 대박이죠. 버프가 많으면 많을수록 더 이득이겠네요. 풍발키리가 너무 좋아져가지고 지금 너무 좋아졌죠. 자, 여기서 방출의 검으로 빠바방 쏴주고, 와, 운 좋게 한 명이 다 꽂혔네. 무적이 아직도 안 끝났죠. 방금 그것 때문에 여기서 이제 삼라만상을 써줘야겠죠. 이 삼라만상은 여태까지 걸려있던 모든 버프를 다 가져오는 거니까. 여기서 저 신기루의 춤을 춰줬으면 더 좋았겠지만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자, 칼날부채 그냥 써주고요. 폭주 기반이기 때문에 그래도 턴은 빨리 오겠네요. 자, 영혼흡수, 이게 진짜 핵심인데 이걸로 잡았을 때 무적이 생깁니다. 거기까지 똑같거든요. 거기까지 똑같은데, 자, 일단 빨리빨리 다음 턴으로. 거기까지는 똑같죠. 근데 방출의 검이 돌아옵니다. 이게 원래 안 그랬는데 죽으면 무적 효과만 얻는 거였는데 죽였을 때 방출의 검 스킬이 쿨 타임이 초기화됩니다. 와, 정말 너무 좋아졌죠? 이거 뭐 시너지가 너무 좋은데요? 그죠? 물무희가 일단 무적을 두 턴으로 늘려주니까 안전하기까지 하고요. 바로 다시 테스트를 볼게요. 무적을 써주고 공격 버프를 써주고 여기서 춤을 춰준다면 선수, 와, 여기서 방출의 검을 때려버리면 공버프를 받았기 때문에 와우, 삼만 사천씩 세 방.
거기다가 이제 와, 못 잡았네요. 하지만 영혼 흡수로 여기서 죽이면 방출의 검 쿨타임 옵니다. 그렇지. 그럼 무적도 생겼고 방출의 검도 다시 한번 쓸 수 있는 거죠. 다음 턴에 다 죽는 겁니다. 아주 시너지가 정말 좋은데요. 잠깐 써봤는데도 바로 이렇게 시너지가 좋다는 게 확 체감으로 오네요. 자, 방출의 검 바로 또 와버렸죠. 방어력 무시입니다. 반각도 필요 없죠. 자, 다 죽어라. 와, 너무 깔끔했죠? 예술입니다. 자, 미향 대충 써본 결과 시작이 안 돼 있는데도 이 정도인데, 와, 시작이 돼 있으면 더 좋겠죠? 음, 너무 좋아졌네요. 확실히. 기본적으로 요 스킬도, 어, 불사제와 풍발키리와 너무 시너지가 너무 좋고요. 공격 속도에 따라 증가. 신기루의 춤 이게 너무 좋고요. 회복량까지 있으니까 회복량도 꽤 괜찮습니다. 지금 제가 그 대신 체력이 너무 낮네요. 공격력을 너무 땡겨놨더니 천오백을 땡겼더니 피통이 너무 낮죠. 지금 음, 피통까지 조금 챙겨줘야겠죠? 방어력도 너무 낮습니다. 방어력도 더 올려야 돼요. 그래야 조금이라도 안전하니까. 일단 딜은 기대하기가 좀 힘든 것 같고요. 확실히 지원용으로 써먹으면 아주 알차게 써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저는 어우, 피통이 너무 낮아요. 자, 레이드 오 단 되게 해준 친구라고 하네요. 오, 룬을 잘 안 끼셨는데도 이 정도면 뭐 준수하시죠. 일단 버프가 된 거니까 길드 전에서 너무 좋겠죠? 공격속도 이십팔 퍼센트는 별로 없습니다. 공격속도 리더를 데리고 가시면 아주 알찰 것 같아요. 우리 편 버프는 길게 만들어주니까 한 턴씩 더 증가합니다. 이렇게 많이 쓰시네요. 음, 확실히 사용 정보 보시면 아, 어떻게 쓰는지 대충은 감이 오실 거예요. 이게 레이드에서도, 어, 많이 사용하시네요. 이게 레이드에서까지 사용할 수 있으니까 좋고요. 나중에 기회 되면 시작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시너지가 정말 예술입니다. 불사제 무적을 두 턴으로 땡겨줘 버리니까 안전하기까지 하니까 참고하셔서 덱 만드실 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물, 무희, 미향. 그럼 오늘은 저는 여기까지만 할게요.